독일 브란덴부르크 주의회 선거에서 집권 사회민주당이 승리했습니다. 하지만 극우 정당 AfD를 간신히 따돌린 것이어서 1년 뒤 연방의회 총선 전망은 여전히 어둡습니다. 김준우 월드리포터입니다.
독일 브란덴부르크 주의회 선거에서 집권당인 사회민주당이 30.9%를 득표하며 제1당을 차지했습니다. 29.2%를 얻은 극우정당 AfD를 2%포인트도 안 되는 차이로 따돌리며 가까스로 거둔 승리였습니다. 2013년부터 주정부를 이끌고 있는 사민당 소속 디트마 보이트케 주 총리는 만약 극우가 이기면 총리직에서 물러나겠다고 배수의 진을 쳐야 했습니다.
In großen Teilen und in ihrem Gesamtwesen offen. Es war ein hartes Stück Arbeit, das wir in den letzten Monaten hinter uns gebracht haben. Ihr kennt alle die Ausgangssituation, vor der wir gestanden haben. Aber wir haben gesagt, wir nehmen diesen Kampf auf. Und daher
AfD는 최근 난민 흉악 범죄가 발생해 반이민 정서가 커지면서 지지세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1일 튀링겐 주의회 선거에서는 극우 정당으로는 사상 처음으로 제1당을 차지했고 작센 주의회 선거에서도 2위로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이번 브란덴부르크 선거 여론조사에서도 계속 우위를 차지했습니다. 비록 본선거에서 1당을 차지하지 못했지만 AfD는 자신들의 힘을 재확인했다며 자축했습니다.
Wir sind die Partei der Zukunft. Die SPD und CDU sind die Partei der Vergangenheit. Deren Stern sinkt. Die Zukunft ist blau. Im Osten und überall.
연방의회 총선을 1년 앞둔 상황에서 사민당은 브란덴부르크 주의회 선거 승리로 한숨 돌릴 수 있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번 승리가 보이트케 주 총리의 인기 덕분이기 때문에 사민당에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보이트케 주 총리가 선거 유세에서 정부를 비판하며 거리를 두었기 때문입니다. 연정 파트너인 녹색당과 자유민주당의 득표율이 각각 4.1%와 0.8%로 주의회 진출 기준인 득표율 5%에도 미달해 주의회 입성조차 못했다는 점도 과제입니다. 월드뉴스 김준우입니다.